배추 작업하다가 간식 먹는 시간입니다. 간식.
음식으로 고구마 준비했으니까 맛있게 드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아, 배추가 왔어요. 빨리빨리. 감사합니다.
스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 제 유튜브 합니다. 유튜브.
<laughs> 오랜만이네, 이제.
예, 오랜만입니다.
칼 쓰시는 거 다 반납 좀 해주세요.
제가요, 저게 교통사고 나서 몸을 조금 다쳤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산에 안 다니고 유튜브 합니다. 스님 몸이 많이 줄으셨습니다.
줄었어. 이제 나도 이제 새해
예전에는 풍채가 그래 좀 지금보다는 꽤 크셨는데.
내리막이야.
아이, 뭐 벌써 그런 말씀하십니까? <laughs> 영감산 노장스님도 계신데. <laughs>
영감도 선생님도 요새 조금 몸이 조금 안 같아요.
작년에 그 제가 며칠 전에 갔다 왔는데 수포증요. 수포증 그 굉장히 연세 있으시니까 어쩔 수 없죠. 그럼 내일은 저기 무채 썰고 절이고 모래 버무립니까?
그러지. 내일은 뭐
어디 후원은 아까 안에서 합니까? 밖에서 합니까?
오늘 가서 이제 소금을 절이는 게
예, 그, 그 수각 옆에 거기 옛, 거기서 바닷가에서 합니까?
마다
그럼 일단 낮에 오후부터는 절이겠구먼요.
절이지.
아니, 지금부터 절여야 되겠다. 스님, 스님들은 많이 오셨네. 보살님들은 많이 안 왔지. <laughs> 보살님들은 많이 안 오셨지.